자, 안녕하십니까. 의정부시에 있는 협선 법원 경매입니다. 어, 조금 멀리 왔습니다. 어, 경기 여주시 강천면 구람리에 있는 근린시설로 어, 잡혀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이고요. 계단 보이실 거예요. 여주시 버스정류장 뒤편에 있는 건물인데, 아, 나무가 이제 울창하게 자라서 보이지는 않습니다. 잘. 조금 이제 앞으로 이동해서 촬영할 건데요. 어, 차량 두 대가 세워져 있습니다. 지금 계단 옆에 세워져 있는, 어, 에스유브이 차량하고 그 측면 쪽으로 가니까 차가 또 한 대가 세워져 있어요. 어, 거주를 하고 있는 걸로 이렇게 추정이 되고요. 어, 위치는 영동고속도로 여주 아이씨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십 킬로미터 이상 와야 되고요. 어, 주변 전형적인 시골 마을입니다. 여기 넘어오기 전에, 아, 보니까 대규모로 전원주택 단지도 많이, 아, 개발하고 있고 분양을 이미 하고 있습니다. 입주해서 살고 있는 마을들도 있고요. 여기에서 직접적으로 남한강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 전형적인 시골 마을이고요. 어, 구람리니까요. 어, 최초 감정가 이억 오천에서 일 회 유찰됐습니다. 그래서 일억 한 팔천만 원에, 어, 기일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유월 이십이일 날 여주지방법원에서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로 진행 예정에 있고요. 어, 지금 보이는 건물이 삼 층인데 삼 층은 창고로 쓴다고 그러는데 거의 면적이 의미가 없고요. 어, 일 층과 이 층이 의미가 있습니다. 칠십사 평으로 조사가 돼 있고요. 토지는 백구십 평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여기, 어, 전면에 옥수수밭 있는 데서 촬영하고 있는데 사람이 지금 거주하는 걸로 보여서 조금 앞으로 위-, 이동해서, 어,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음, 조금 앞으로 이동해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되는 거고요. 네, 건물 보이시고 차량 보이실 거예요. 예. 이렇게 계단 올라가서 건물이 되겠습니다. 토지 백구십 평, 그 다음에 건물, 아, 일 층부터 삼 층까지 해서 칠십사 평입니다. 옆은 이제 길이고요. 어, 측면으로 오게 되면 어, 이런 모습을 띈다라는 거. 네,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형적인 시골 마을이다 보니까 어, 뭐 주변에 좀 좋지 않은 눈초리도 있고요. 예, 이렇게 좀 비춰드리고 있어요. 가급적 어, 거주하고 있는 걸로 보이기 때문에 어, 멘트는 좀 많이 하지는 않겠습니다. 연식만 짧게 말씀드리면 구십사 년식이 되겠습니다. 토지 백구십, 그 다음에 건물 칠십사 평. 이동해서 <clears throat> 예, 옆에서 보시면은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가 특이하게 종교 부지로 되어 있어요. 과거에 교회로 썼던 곳으로 보이고요. 어, 이렇게 지금 담벼락 보이실 거예요. 예. 그 옆에 이제 경계가 돼 있기 때문에 담벼락 오른쪽만. 그 다음에 어, 희미하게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승용차도. 야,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촬영 마무리 하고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의정부시 협선 법원 경매로 문의를 주시면 어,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경기 여주시 강천면 구람리 남한강 인근인데 남한강은 여기서 직접적으로 보이지는 않는다는 점. 근린시설 촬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